유튜브분들 안녕하세요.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 디게 이쁘네님 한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하나된 마음과 정신.
이번에는 카르마고 상대는 룰루. 룰루 대 카르마는 잠깐만요. 룰루 아이디가 나 때리면 제입대? 아, 존나 무서운 소리 하고 있네. 뭐야, 이 새끼는 왜 중국말 써? 미친놈이야?
신념으로 맞서 싸우겠어요.
아마 본인이 지는 데는 아마 이유가 있을 거예요. 제가 직접 보지 않는 한 알 수가 없어서 그런 것까지는 모르겠고.
두 개의 길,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아, 이 새끼 때리면 제입대인데? 에라이 모르겠다, 제입대!
라티아 홈.
좋았다. 일찍이 와다하고 천천히 라인전만 보면은 루시안이 징크스 상대로 라인전이 뭐라 해야 되지?
아이오니아가 변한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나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루시안이 이기는 게 맞는데 초반에는 좀 져요. 왜냐면 푸시력 싸움 때문에 초반에는 약간 지거든요. 약간 저희가 대시하면서 약간 맞다이 뜰 수 있어야 되고, 징크스가 잘하는 애면은 루시안을 이깁니다.
전통과 공존하는
근데 그렇게까지 잘하려면 거의 챌린저급으로 해야 돼서 그런 거 아니면은 서로 실력 비슷하면은 좀 시간 지나면 이겨요. 시간 <clears throat> 초반에 푸시력이 너무 딸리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알고 덤비시죠.
아, 감사합니다. 먼저 이 찍고 앞으로 가서 만트라 필하고 저한테 쉴드 걸고 평타 치면서 미니언 많으니까 같이 때리면 되는데 왜 안 때리지?
가엔나 키리비.
근데 얘가 열광을 들었어야 되는데 환희를 들었네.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루시안님이 약간 조금 부족하신 것 같아요. 조금. 근데 그런 거를 같이 커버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천천히 라인 당기면서 커버해 나갈게요. 원래 라인 당기면은 절대 라인전을 이길 수가 없거든요.
변화를 두려워해선 안 돼요.
그래서 좀 버티다가 한 3렙 정도 때 맞다이 뜨면은 저희가 먼저 3렙 찍으면서 가면 이길 것 같기도 해요. 평타 치면서 잠깐만요. 저한테 쉴드 한번 하고 얘 평타 치고 Q 맞춰주고 뒤로 잠깐 빼고 앞대시 존나 이상하게 하네요.
평화가 함께하시죠.
무섭게. 물약 하나 먹고 뒤로 빠집니다. 얘는 2렙인데 W를 배웠네요. 신기하네. 상대가 먼저 3렙을 찍었고 저희도 3렙을 찍으면은 한 번씩 이렇게 피가 없으면 갈 수 있거든요.
하나된 마음과
여기서 가자고 핑을 찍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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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서 저한테 쉴드를 하고 W 걸고 W 걸고 그냥 탈진 먼저 걸어줍니다.
집중하세요.
그리고 만트라하고 Q 데미지 넣고 잠깐 뒤로 뒤로 잠깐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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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사에네사티리.
아, 병신 새끼 아니야. 미친놈이야? 야, 이걸 죽어주는 건 오바지. 상대는 점하고 저희는 탈진이기 때문에 잠깐 딜교환하고 서로 빠지면 되는데 플래시도 있는데 미쳤네.
아이오니아가 변한 건 저 역시 따르.
우선 루시안이 굉장히 못하기 때문에 이 루시안을 좀 커버해 나가려면 굉장한 정신력이 필요합니다. 정신적으로 버텨야 돼요. 생방송 시간 거의 10시에요. 거의 10시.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뭘 먹고 살라고 해요? 먹고 살려고 하는 분들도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먹고 살려고 하는 게 어떤 걸 먹고 살려고 하는 거지? 방송이요? 어떤 거? 우선 집에 가서 템 좀 사야겠다. 아, 재입대를 돈 벌려고? 재입대를 왜 돈 벌려고 해? 아, 그러니까 직업군인?
두 개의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직업군인 말하는 거예요? 아닌가? 직업군인 말하는 거 아닌가?
흔들리지 마라.
티어 올리는 방법은 그냥 본인이 잘해주는 것밖에 없어요. 편한 방법은 없어.
우린 반드시 결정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본인이 잘해줘야 돼.
내려야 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 그냥 재입대? 재입대가 돼요? 저 공익 아닌데? 재입대가 돼요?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그냥 재입대가 돼요? 아.
사 엘라사 티리.
아우, 쉣! 이걸 어떻게 피해요? 신기한 새끼네. 와, 말도 안 되네.
무슨 일이 있어도 평화가 최우선입니다.
이걸 피하네요. 여튼 카르마는 계속 Q를 맞춰주면 되는데 Q 쓸 때 팁. Q 쓸 때 팁은 이렇게 미니언에 쏴주는 것도 좋습니다. 미니언에 쏘면은 스플래시 때문에 이게 Q가 만트라 Q가 아니라 그냥 Q는 좀 맞기 힘들거든요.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그냥 Q는 은근히 맞기 힘들어서 어떤 식으로 하면 여기 미니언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써주면은 옆에 있다가 맞을 수도 있어요. 약간 그런 식으로 써주시면 돼요. 이게 만트라 Q 아니면 너무 얇아가지고 맞추기가 좀 힘들기 때문에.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라스리안 온디.
나이스. 잠깐만. 아, 얘 근데 우리 루시안은 한 게 뭐지?
흔들리지 말아요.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따르겠어요.
그냥 님들 루시안 제가 볼 때는 진짜 하는 거 없는 것 같은데? 아, 얘 진짜 이상하다 얘는. 와, 검색해봐야겠다.
집중하세요.
얘 진짜 심한데? 내가 롤하면서 만난 사람 중에서 제일 심한데요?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 성장했습니다.
뒤에 트페 오고 있어서 저 죽은 것 같아요. 뺄 수도 없고. 죽었다.
흔들리지 말아요.
아, 뭐야, 잭스까지 있네. 플리 쓰지 말걸. 잭스 있는 걸 몰랐네. 아, 존나 심한데 얘? 내가 만난 사람 중에서 제일 심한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지금 거의 한 2, 3년 동안 아무리 낮은 티어에서도. 아, 근데 진짜 심하다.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뭐야, 루시안 승률 65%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떻게 65%지? 내가 못하는 건가? 아, 너무 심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선 저희 망했기 때문에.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근데 좀 bottom은 망했지만 이렇게 bottom 망했을 때 윗라인이 터지지 않았으면은, 원래 이런 상황이 되면은 솔직히 시청자분들 중에서 분명히 이런 사람 있을 거예요. 분명히 지금 잠수를 탄다거나 아니면 루시안이랑 존나 싸우면서 아 씨발 게임하기 싫다 막 이러는 사람 되게 많거든요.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그러지 말고 윗라인이 아랫라인이 못하고 있으면은 멘탈 나갈 만도 한데 윗라인이 잘하고 있기 때문에 멘탈 나가지 말고 천천히 불리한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걸 합니다.
집중하세요. 가엔나 키리비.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안 돼요.
스파클링보다 훨씬 심한 것 같은데.
흔들리지 말아요. 두 개의 길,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정글이랑 같이 다니면서 우리 bottom이 top 쪽에 갔기 때문에 저는 top 쪽으로 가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top 쪽에 가줄게요. 그냥 루시안은 bottom에서 파밍하면 되고 저 혼자 top에 가서
알고 덤비시죠. 어? 평화가 함께하시 사 엘라 사 티리비.
가라. 아, 못 가겠다. top을 같이 막아줘야 될 것 같아요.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알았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미드 잘해주고 있고 top도 흥했고, 이 top만 막아주면은 루시안 혼자 잘 크고 있고. 나이스. 미드 너무 잘해주고 있고. 좀 이상하긴 한데 나이스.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이거 리신 오면 가능한데 리신 오는 거 아니면은 그냥 타워 막아줍니다. 뒤 와드하고 그냥 탐켄치랑 같이 경험치만 같이 먹는다고 생각하면 돼요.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경험치 같이 먹고 bottom에서 피즈한테 솔킬만 안 따이면은 루시안이 계속 클 수 있는 시간이 벌려지거든요. 라인이 너무 안 좋네. 라인이 루시안이 클 수 있는 라인이 안 됐네요.
하나된 마음.
리신이랑 같이 이거 할만해요. 이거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이거 제가 E 키고 천천히, 잠깐 여기다 타면 어떡해.
흔들리지 마라. 가엔나 키리비.
미친놈 아니야? 왜 여기다 타? 미친놈들이야 너네? 그럴 수 있어요. 레드까지 붙이고 슬로우 붙이고 평타 치면서 잠깐 트페까지 온다고?
변화를 두려워해서
그럼 빼야죠. 얘한테 쉴드 주면서 빼야죠, 빼야죠, 빼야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트페 오는 거 아니었어? 뭐야, 낚여버렸고. 다시 갑니다. 아, 근데 이게 탐켄치랑 리신이 좀 바보 같아요. 여기다 타는 게 아니라 한 여기다 탔으면 무조건 잡았는데 어떻게 여기다 타지? 뭐야, 우리 팀 왜 그렇게 잘해? 야, 갈래?
내면에 있습니다.
가자, 가자.
평화가 함께하시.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리신, 씨. 와, 리신 그냥 배신 오져버리네. 아, 뭐 어디 잘 가. 와, 리신 이거를 버리네. 핑까지 찍었는데 이거 그냥 무조건 잡는 거였는데.
전쟁 속에서 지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걸 밀려야 되네.
알고 덤비시죠.
버리지 뭐. 이제 시야석 나오니까 시야석 사서.
파괴되었습니다.
아, 근데 지금 진짜 너무 불리한 상황이라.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불리한 상황에 해줄 수 있는 거를 최대한 지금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집중하세요.
그냥 와드 받고 top 밀릴 것 같으니까 도와주고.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리가 성장했습니다.
루시안이 6레벨. 아, 루시안 이 새끼 왜 6레벨이지? 레벨 더 높아야 되는데.
흔들리지.
우선 제가 경험치를 최대한 못 먹기 때문에 저는 레벨업을 못합니다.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
근데 서포터는 그렇게까지 레벨이 엄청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괜찮아요. 이 정도. 잠깐만요.
평화가 함께.
궁? 나이스. 룰루 잡았고. 이것도 잡고. 나이스. 아, 우리 팀 너무 잘한다. 이런 거는 딱 그 느낌이네요. bottom에서 원딜이 너무 못해가지고 bottom 오픈했는데 우리 팀이 잘해서 버스 받는 방법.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안
딱 그건데? 이런 거는 천천히 쉴드 걸어주고 W 걸어주고, 잠깐만, W 걸어주고 얘한테 탈진을 걸어줍니다. 얘한테 탈진 걸고 천천히 뒤로 빼면서 만트라 Q 해주시면, 와, 님들 이런 것도 힘든 거예요.
알고 덤비시죠.
시청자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일부러 안 맞춘 거예요. 이런 것도 힘듭니다. 100점 받는 것보다 빵점이 더 힘들어요. 이 거리에서 Q를 못 맞추는 거는 거의 빵점 맞는 거랑 똑같기 때문에 이런 것도 힘든 거예요. 시청자분들한테 힘든 거 보여준 거죠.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11시 40분에 챌린저 되니까 11시 40분.
해답은
11시 아니까? <clears throat> 우선 첫 템은 상대 템 보고, 솔직히 이게 교과서예요. 그러니까 쿨감신이 어떤 느낌이냐면, 쿨감신이랑 기동성의 장화를 서로 설명해주면 기동성의 장화를 가면은 좀 더 맵장할 때 잘 안 죽어요. 그리고 평소에 합류 속도가 좀 빠르죠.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근데 쿨감신을 가면은 그거 빼고, 지금 제가 기동성의 장점 빼고는 다 좋아요. 스펠 쿨감도 있고 한타 때도 기동보다 좋고, 소규모 대전도 합류가 된 상태면은 더 좋고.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그리고 카르마랑 룰루는 쿨감신을 좀 가거든요.
하나 된 마음과 정신.
가는 이유가 본인한테 이속을 올려주는 스킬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는 것도 있어요. 기동성의 장화에 그거를 약간 대처해주는 그런 스킬이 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가면 될 것 같아요. 저도 기동성의 장화할 때도 있고 쿨감신 갈 때도 있어서. 근데 이거 팀이 너무 잘해주는데? 루시안, 근데 이렇게 되면은 루시안 보시면 레벨 8이죠? 징크스 8이고.
두 개의 그 사이를 전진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저희가 유리한 상황이 되는 거예요. 지금 루시안은 말린 거를 거의 다 극복해 가요. 솔직히 이 정도면은 많이 극복한 편이고, 당연히 징크스가 킬이 있고 CS가 더 많을 수밖에 없는데, 와, 이런 거 먹는 건 좀 쓰레기긴 한데 지금 루시안은 할 게 없기 때문에 지금 좀 쓰레기 짓을 해야 돼요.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루시안이 계속 아무것도 안 먹으면은 그냥 게임 중후반에 아무 쓸모없는 사람이 되기 때문에 우선 간다고 핑을 찍는데 안 되겠다 이거는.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지금 리신이 정글 먹는데 루시안이 뺏어 먹었나봐. 루비시아석이랑 수호자의 눈은 저는 이거 가는 애들은 다 수호자의 눈 가는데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깜짝이야.
두 개의 그 사이를 전진하겠습니다.
루비시아석 가도 돼요. 상관없어요. 그리고 카르마는 Q 3개에 2선만 하는 게 좋아요. 요즘은 그냥 이게 교과서예요. 교과서. 집에 가서 수호자의 눈 사야겠다. 뭐야.
대답이 내 몸에
오리아나 굉장히 위치가 위험한데 제가 트페를 한번 물어볼게요.
집중하세요.
W를 받고 천천히 맞으면은 만트라 Q 써주고 오리아나는 잠깐만 깜짝이야.
라프리안 온비.
아, 죽었다 이거. 잠깐만요. 리신 이거 조금 오반데 우선 저한테 쉴드 하면서 잠깐 튑니다.
우리의 영예를 보여주세요.
W 잠깐 걸어주고 잠깐만요. 이거 갈만한데 탐켄치 와가지고 나이스. 리신 잘했다. Q까지 맞춰주고 평타 한 대만 더 치면 나이스. 왜 빠져, 왜 빠져, 왜 빠져, 왜 빠져, 왜 빠져.
평화가 함께하시.
평타 쳐서 잠깐만요. 빠져, 빠져, 빠져. 만트라 W 피 채워.
가엔나 비리비.
아, 잠깐만. 플래시로 타고 여기서 피 채워. 나이스. 피 잘 채웠어.
우린 성장했습니다.
그래서 가서 한 대 가서 스턴 터주세요. 스턴, 스턴. 아, 잠깐만요. 여기로 궁 날라오진 않겠죠? 설마? 궁 쏘지 마세요. 궁 있으면 깜짝 놀라요. 잠깐만, 죽으면 안 되는데. 나이스. 다 살았어요. 살았으니까 옆에서 구경, 구경, 구경. 나는 구경꾼. 구경꾼, 구경꾼.
변화를 두려워
난 탐켄치, 탐켄치, 탐켄치 죽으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핑와 있네. 핑와에 들켜버렸지만 제가 한번 몸빵 해줄까요, 님들? 제가 한번 몸빵 한번 할까요? 몸빵 한번 할게요. 잠깐만, 트페까지 온다고요? 잠깐만요. 우리 팀 아니에요. 얘네 우리 팀 아니에요.
흔들리지 마라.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안녕히 계세요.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트페까지 오면 버려야죠. 모르는 사람이에요. 예, 우리 팀 아니고요. 아, 안녕히 가세요.
제압되었습니다.
녹방 아니에요. 애드벌룬 안 되던데? 애드벌룬 다 팔렸대요. 사람들이 애드벌룬 많이 해줘가지고 다 팔렸다는데 나도 해보고 싶었는데 제가 그거 시청자분들이 보는데 방해될까봐 안 하고 있었거든.
알고 덤비시죠. 집중하세요.
흔들리지 말아요. 하나된 마음과 정신.
아니, 봇 좀 밀어라. 아니, 근데 진짜 루시안은 내가 볼 때는 조금 욕먹어야 돼. 욕먹어야 되지만, 저는 그냥 가만히 있겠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리신 망했고, 이렇게 top 쪽에, 이거는 팁인데, 이렇게 top 쪽에서 많이 싸울 때는 이렇게 깊이 아래쪽을 와드 하다가 어차피 얘한테 1대1로 죽진 않아요.
전통과 공존하는 것입니다. 집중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상관은 없고, 여기서 이걸로 빠져나갑니다. 빠져나가면서 설마 따라오나요? 에이, 설마 변태 새끼도 아니고 따라오네요.
라스리안 온리 게으름 내 사정은 없.
그러면은 만트라 W로 피 채워주고 슬로우 걸고 저한테 쉴드 하면서 뒤로 빠져나가줍니다. 잭스 왔기 때문에 뒤로 잠깐 빠지면서 Q 한 번 더 해주고 평타 치고 평타 치고 나이스. 이쪽에 와드 해주면서 계속 개피 낚시를 합니다. 저 도와주세요 핑을 찍어요. 도와주세요 핑 찍은 다음에 여기에 룰루가 있기 때문에, 잠깐만, 뭐 이 새끼야, 덤벼, 뭐 이 새끼야. 어차피 특패 없어가지고 이거 물어도 되거든요. 리신 없긴 한데 저 여기 숨어있고.
두 개의 세계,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생방은 매일 해요, 매일. 진짜 어쩔 때 한 번씩 휴방하는 거 빼고는 매일 하고 거의 8시에서 10시 사이 하는데 요즘은 10시만 해요. 캐릭 신청은 저희는 그냥 말로 뭐 해주세요 해도 그렇게 신청을 안 받기 때문에 좀 제 방송에 룰이 있어가지고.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잠깐만. 이거 사주고 첫 템은 구원으로 갑니다. 구원은 그냥 핵사기템이에요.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원거리 애들은 무조건 구원으로 가는 게 좋아요.
평화가 시게.
지금 게임이, 근데 진짜 다행이다. 미드 정글 top이 잘해가지고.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안 돼요.
미드 정글 top이 못했으면은 이 게임은 진짜 20분 서렌. 강의 방송 언제까지 할 예정이냐고요? 그냥 뭐 다른 컨텐츠도 하긴 하잖아요.
하나된 마음과 정신.
어차피 근데 섞어가면서 할 건데 강의 방송은 제가 뒤질 때까지 할 것 같은데? 아니면 롤이 뒤질 때까지?
전 가엔나 키리비.
뭐야 이거. 잠깐만, 우선 쉴드 주고 W 걸어주고 뒤로 뺍니다. 뒤로 빼면서 천천히 천천히. 아, 카드 맞아주고. 저는 맞을 때 좋으니까요. 뒤 와드하고. 오늘 시간이요? 잠깐만, 저 망한 것 같은데요? 우선 탈, 아, 잠깐, 저다.
우린
아, 나이스! 먹었어요. 잠깐만, 탈진 걸어줄게요. 탈진, 탈진. 탈진 걸고, 쉴드 하면서, 천천히 평타 치고, Q 치면서, 평타 치면서, 천천히 맞아주면서, 잠깐만요.
집중하세요.
뒤로 잠깐 빠지는 척 하면서, 다시 개피 낚시, 개피 낚시, 개피 낚시. 나 때려줘. 미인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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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인계.
우리가 감내한 고통은 우리의 성장을
나한테 플래시 쓸 수도 있어요. 미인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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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인계. 뭐, 만트라 W, 피 채워주고, 미인계, 미인계 성공.
가엔나 키리비.
나이스. 여기서 슬로우까지 걸어주는 척 하면서 못 맞춰주고요. 천천히 뒤로 빼면서, 잠깐만요. 이거는 플래시 쓰고 죽었다. 하지만 저 죽었는데 이건 어그로 끌었기 때문에 들어가서 잡아주세요. 안 돼요. 방금 실수했다. 제가 너무 신났어요. 이 만트라 W가 너무 사기이기 때문에 조금, 와, 3개 2개 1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방금 너무 깝쳤다. 근데 카르마는 약간 깝치는 게 있어야 돼요. 깝치면서 상대의 스킬이랑 궁을 빼면은 이렇게 결과적으로 유리한 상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아씨, 또 한 개 찍. 감사합니다.
해답은 내 몸에 있습니다.
한 개, 두 개, 세 개 감사합니다.
우아와항 아 랑모띠아제로이님 1000개 선물 너무 감사하지만 남은 방송도 더 주세요 요용.
아제로 형님, 와. 다음에 관전가위까지 꼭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게으름 따위 내 삶은 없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챌린저 축하한다고 진짜 감사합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최고. 아, 지려버렸습니다. 네, 오늘의 첫 네 자리.
전통과 현실은 공존하는 것이요.
아, 저 너무 감사합니다. 이 게임까지 이기고, 제가 다음에 관전 강의까지 꼭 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근데 루시안이, <laughs> 근데 지금 루시안이 레벨 징크스 앞섰죠?
우린 반드시 결정하는
이게 진짜, 저는 경험치 하나도 안 먹으면서 계속 우리 팀 도와주러 다니고 그러기 때문에 레벨이 안 올랐는데도 상대 레벨이랑 비슷해요.
평화가 함께하시.
원래 서포터는 뭘 먹으면서 크는 게 아니라, 잠깐만요. 이거는 쉴드 걸어주고, 만트라 Q로 뒤쪽에 걸어주면서 데미지 넣어주고, W 얘한테 걸어주고, 나이스.
집중 라프리안 온.
와, 그냥 임노란타인데요. 얘한테 E 걸어주면 얘 엄청 빠르거든요.
흔들리지 말아요.
나이스. 천천히 Q로 맞추면서 천천히 W 걸어주고, E하고 만트라 Q로 막타를 너 주기 싫어 이 새끼야.
미쳐 평화가 함께하시사
내 거야. 루시안 안 줘요. 여기 트페 있는 거 봤으니까 트페 한번 봅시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트페 한번 보고 이쪽에 와드하고 이쪽에 와드하고 W 걸어주면서 막타를 노려주는 척 하면서 쉴드. 아, 쉴드 줬어야 되는데 까비. 근데 쉴드가 한 1초 남았어가지고 제가 근데 줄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좀 애매하게 못 줬네.
남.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좀 미안하다. 이럴 때는 거짓말을 쳐야 돼요. 그래야 오리아나가 제 의심을 안 합니다. 오리아나님 까비 이쿨. 아, 좋았다. 뭔가 착해 보이고, 난 주려고 했는데 못 준 척. 내가 죽인 건데 그래도 이런 식으로 거짓말을 쳐주시면은 오리아나가 아, 이 새끼가 나를 살리려다 근데 쿨이어서 못했구나 이러면서 더 게임을 열심히 합니다.
교만했습니다.
서로 속고 속이면서 게임하는 거죠. 만트라 이해해주면서 빼죠.
라프리안 온비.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아, 머치양 hi. 아, 최대현신님 감사합니다. 이건 죽겠는데?
두 개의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우선 첫템 구원 가고 다음 템으로 솔라리까지 가지고 그 다음에 항로 가시면 돼요.
흔들리지 말아요.
저 11시 40분이요.
집중하세요. 알고 덤비시죠. 평화가 함께하시길.
흔들리지 말아요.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잠깐만요. 좀 위험한데? 근데 루시안 이 새끼 언제 합류하냐? 루시안 혼자서 레벨 잘 큰 거는 좋은데 언제 합류하는 거죠? 루시안이 누군가를 때리는 장면을 좀 보기가 힘드네.
내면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는 지금 잠깐 룰루까지 있긴 한데 탐켄치 카르마 대 우리 팀이 더 먼저 오기도 하고 천천히 천천히 합니다. 이거는 얘한테 쉴드 주면서 얘한테 W를 걸어주고 어차피 저건 무조건 잡았기 때문에 얘한테 탈진 걸고 여기다 구원을 깔아둡니다.
집중하세요. 의욕 따위는 대대인
구원 깔아두고 천천히 저한테 쉴드 하면서 만트라 W를, 그러면은 속박 시간도 길어지면서 제 피도 차요.
사 엘라 사 히린.
그리고 Q까지 슬로우 맞춰주고 저한테 쉴드 한번 하면서 계속 따라가면서 평타까지 칩니다.
내가 아이오니아의 목소리입니다.
나이스. 이러면 바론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바론ping 한번 찍어볼까요? 잭스도 bottom에 있고. 뭐해 뭐해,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아요. 가엔나 키리히.
이걸 집에 가려고 하네. 루시안 요 새끼가.
흔들리지 말아요.
나이스 오리아나.
악당을 처치하기 위해 자신이 악당이 되는
아, 네, 안녕히 가세요. 아, 감사합니다. 야, 잠깐, 나도. 고마워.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와, 루시안 템트리도 신기하게 간다. 몰락 다음에 인피를 가네. 원래 마스터에서 챌린저로 변하는 게 11시 40분이에요.
두 개의 길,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이거는 만트라 2로 쉴드량 때문에 방금 피가 별로 안 따랐죠.
라스리안 온디.
얘 겉멋질이고요. 여기서 천천히 잡아줍니다.
알고 덤비세요.
이제 솔라리 나오니까 솔라리까지 싸우면서, 아, 서렌 나왔네요. 서렌 나오면서, 이번 판은 좀 그냥 bottom 망했을 때, bottom이 진짜 핵망했을 때, 그냥 서포터로서 해줄 수 있는 역할들, 그런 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저 Alt 써요, Alt. 새로 오신 분들 추천 절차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끝나고 딜량까지 보고, 와, 오리아나 진짜 잘했다. 녹화 종료하고, 잠깐만.